오늘은 갯벌에 나왔습니다. 소라 꼬막 잡으려고요. 한번 보실까요? 이게 갯벌입니다. 어떤 게 이제 꼬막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칠게라고 하는데요. 이게 낙지가 아주 좋아하는 먹입니다. 뻘에서요. 칠게. 이게 점점이 있고 중간에 막 조그만 흙들이 있죠. 여기 보면은 요게 꼬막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양쪽 있고 중간에, 예, 이렇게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제 꼬막이 엄청 많이 있는 곳인데 물이 좀 늦게 써 가지고 그렇습니다. 여기 있네요. 양쪽에 있고 중간에 조그만 흙들이 있고, 이게 이제 꼬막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. 바다 장어입니다. 장어. 장어. 요 정도 크죠. 엄청 큰 편입니다. 장어입니다. 장어. 아, 이 정도. 아, 아주 크네요. 너는 가져가야 되겠다. 너무 커서. 미안하다. 오늘의 수확물입니다. 바게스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주운 것 같아요. 아, 꼬막이 뭐 지천이네요. 한 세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 사이에 꼬막이 있네요. 아휴, 너무 배고파 가지고 한 삼십 개에서 오십 개만 더, 두 주먹만 더 줍고 두세 주먹만 더 주면 거의 찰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손가락 하나입니다. 하나 정도 들어가면은 다 찼거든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겠네요.